안녕하세요. 관교노인복지관 명상지도사 길코치입니다. 제가 이제 명상 실습 전에 알려드린 기혈풀기나 같이 몸으로 하는 실습 말고 오늘은 그 이론 수업을 준비를 했고요. 오늘은 그 명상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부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면 명상을 앞으로 이제 수행하시고 수련하시는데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기초 지식들을 좀 가지고 왔어요. 어려운 설명은 하나도 없고 되게 쉽게 설명이 진행되니까 편안하게 그냥 들어주시면 되고요. 아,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앞으로 명상을 할 때 내가 이런 마음으로 하면 되겠구나 정도로 편하게 들으시면서 자기 걸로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피피티 한번 보실게요. 오늘 하는 게 어, 명상에 대해서 뭘 배운다는 생각은 버리시고 명상이란 어떤 거다라는 어, 각자 자기만의 느낌, 음, 그 정도를 가져가시면 좋아요. 아주 기초적인 설명이고요. 슬라이드 보시면 우리가 보통 명상이라고 하면 음, 그 가부좌, 양반다리를 안고 가슴 앞에 손을 합장하고 눈을 감고 그렇게 뭔가 약간 영적이거나 아니면은 좀 가볍지 않은 그런 느낌을 갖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사진에서도 볼 수 있듯이 실제 종교, 그 많은 여러 종교들에서도 실제로 수행 중에 명상 수련이 대부분 들어가고요. 그 명상이 자기 내면의 힘을 닦고 각자 종교에서 신이라고 표현되는 그거를 향해서 자기를 구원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신과의 합일이라든지 아니면은 견성이라고 하는 자기의 진짜 내 안에 신을 본다라든지 그렇게 명상이 옛날 종교와 연관돼 있는 거는 사실이에요. 근데 요즘 명상은 되게 많이 달라졌어요. 일단 종교 색채는 싹 빠지고 어, 명상이 주는 어, 수많은 그러한 장점들을 자기 현실, 현실 세계에 이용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요즘 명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와의 그 명상 수업을 진행을 같이 따라 하시고 연습을 하실 때도 명상이 종교적인 차원이 아니라 어, 뭔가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내 기분이 약간 힐링되는, 뭔가 그 고요함 속에서 그런 편안한 느낌을 갖게 해주는 그 정도의 느낌으로 명상을 인식을 하고 시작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돼요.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 어떤 사진이 있죠? 어, 먼저 오른쪽 아래 불멍. 우리가 캠프파이어 또는 캠핑에 갔을 때 이런 식으로 모닥불에 불을 피워서 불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는 그런 불멍을 때린다고 하죠. 이런 사진이 있고, 그 위에 보시면 작은 아기가 입가에 미소를 머금고 되게 편안하게 잠을 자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 왼쪽에는 한 젊은 여성이 소파에 편안하게 누워서 낮잠을 즐기고 있는 상태고요. 그 아래 보시면 이거는 어느 한 분야에 숙련된 장인이 굉장히 집중, 몰입해서 자신이 원하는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근데 이 네 가지 사진을 왜 갖고 왔냐? 이 네 가지 사진에서 공통점들이 있어요. 보시면은 편안한 상태, 무언가 몰입하고 있는 상태, 이런 거는 심리적으로 또는 아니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도 굉장히 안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걱정이 없는 상태고, 스트레스나 아니면 피로와는 거리가 멀고 뭔가 이렇게 차분하고 편안한 상태에서 이 각 네 가지, 보이는 네 가지의 상태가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주 쉽게 설명드려서 명상의 상태가 딱 이러한 상태예요. 자기가 무언가 하나의 대상에 몰입을 하거나 집중을 하거나 그로 인해서 흥분된 상태가 가라앉고 차분해지고, 우리 뇌과학 측면에서 뇌, 뇌파의 차원에서는 뇌파가 조금 더 안정된 세타파나 알파파 상태로 내려가고, 그로 인해서 집중력도 높아지고 마음이 편안한 상태. 거기서 더 깊이 들어가면 아이가 지금 웃으면서 미소, 미소를 띠고 잠을 자고 있는 것처럼 음, 약간의 행복감까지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벼운 의미로는 우리가 일상에서도 이렇게 명상 상태를 경험을 해요. 본인이 낮에 낮잠을 잔다든지 무언가 집중해서 무언가를 할 때라든지 하다못해 캠핑장에서 불멍을 때릴 때도 명상 상태라는 거를 이제는 이제 이론적으로는 알고 계시면 좋아요.
근데 우리가 항상 이렇게 뭔가 편안하고 차분한 상태에서만 있지를 못하고 일상생활에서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 여기 피피티에 열거되어 있는 것들이 보시면은 건강으로 인한 스트레스, 아니면 내가 주변에 맺고 있는 인간관계로 인한 스트레스, 아니면 일, 하고 있는 일이나 직장에서 오는 스트레스, 그리고 돈과 에스엔에스는 어, 요즘 특히 젊은 사람들이 자기를 보여주고자 아니면 자기를 표현하고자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 뭐 그런 에스엔에스를, 소셜 네트워크를 활용을 하는데, 거기서도 자신이 외부로 비춰지는 모습을 어, 꾸민다고 해야 되나? 그거를 거기에 자기를 맞추다 보면은 또 스트레스가 되고요. 자식과 부모 관계에 있어서도 스트레스가 되고, 어, 우리 그 복지관의 어르신분들은 아마 첫 번째 그 건강, 막 어딘가 무릎이 쑤시고 아프면 약간 그게 스트레스, 피곤함이 좀 되죠. 그리고 자식과 부모, 돈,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서 그러한 건강과 돈이 한꺼번에 스트레스가 되기도 하고 자식과의 관계가 뜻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되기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우리가 평상시에 일상에서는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슬라이드대로 명상 상태, 자신에게 그 명상 상태가 어떤 건지 알고 그 명상 상태를 자주 체험을 하다 보면 효과들이 발생을 해요. 어, 크게는 실제 우울증도 감소가 되고, 불면증, 잠이 오지 않으시는 분은 밤에 잠도 더 편안하게 잘 수 있고, 그 집중으로 인해서 안정된 그 세타파, 알파파의 상태에서 자신의 그 감각으로 들어오는 정보들은 기억하기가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기억력이 올라가기도 하고, 행복한, 아까 아이 미소 말씀드렸죠? 행복감이 오기도 하고, 자기 자신을 계속 내면을 돌아보고 성찰하기 때문에 자존감이 올라가기도 하고, 또 마음 조절력, 어, 자신의 마음 상태를 잘 알아차리게 돼서 내가 원하는 마음으로 행동할 수 있게끔 되는 거예요. 그런 마음 조절력이 생겨서 자존감이 높고 마음 또한 조절이 잘 돼서 이로 인해서 대인관계 또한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행동을 하고 상대로부터 상처를 받지 않는 그런 대인관계력도 좋아져요. 이 명상의 효과는 실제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효과들이 있고 대부분은 과학적으로 밝혀진 효과들이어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이러한 상태가 명상의 상태라는 거를 알고 일상에서는 이러한 스트레스들이 나를 둘러싸고 있지만 내가 명상이란 상태가 어떤 거라는 걸 알고 나서 그 시간들을 더 많이 가져가거나 그 시간을 자꾸 스스로 자꾸 선택해서 가게 되면 이러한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어, 오늘은 그 기초 지식에 대한 명상의 기본에 대한 거라 명상의 종류를 제가 가져오긴 했는데, 제가 편하게, 우리가 편하게 명상을 하는 거는, 아, 명상의 종류는 일단 집중 명상하고 통찰 명상이라고 하는 두 가지, 크게 두 가지예요. 근데 현대에 와서는 그 집중 명상과 통찰 명상을 들어가기 이전에 몸이나 마음을 먼저 안정화시키는, 이완시키는 명상도 이완 명상이라는 이름으로 실제 실행이 되고 있어요. 보시면은 집중 명상에 막 사마타 명상, 소리 명상, 촛불 명상, 이미지 명상, 호흡, 차크라, 먹기, body scan, 자애 명상, 자기 사랑 명상, 확언 명상 엄청 많잖아요. 실제 명상의 종류는 그 외에 통찰 명상도 mindfulness, 마음 챙김, 사티, 간화선 등등 굉장히 많은데, 궁극적으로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상태, 자신의 심리가 안정돼 있고 호흡이 낮아져 있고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나 있는 그런 상태가 명상의 상태인 거고, 이거는 명상 상태에 따른 종류를 나눠 놓은 거기 때문에 이완 명상, 집중 명상, 통찰 명상 세 가지가 있다라고만 알고 계시면 돼요. 다음은 심플하게 산다라는 책인데, 도미니크 로로라는 저자의 책인데, 제가 여기서 명상이 아주 쉽게 설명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서 발췌를 해왔어요. 제가 읽어 드릴게요. 명상을 하면 우리 몸은 잠을 잘 때보다 더 깊은 휴식 상태에 빠진다. 의식은 깨어있는 가운데 산소 소비량이 줄고 심장박동은 느려진다. 수면을 통해 이처럼 깊은 휴식 상태에 도달하려면 여섯 시간이 걸리지만 명상으로는 십 분이면 된다. 깊은 명상을 하는 동안에는 모든 불안과 타인에 대한 종속, 집착이 완전히 사라진다. 그 결과 극도의 해방감이 찾아온다. 행복에 이르는 가장 쉽고 빠른 길인 셈이다. 이런저런 일들을 당신과는 상관없는 일인 것처럼 그저 흘러가게 내버려 두자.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면 완전히 초연해진 자신을 느끼게 될 것이다. 명상이나 자신의 머릿속을 제어하는 일은 근육을 단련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인내와 끈기가 있어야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여기 보시면 수면을 통해서는 여섯 시간이 걸리지만 명상으로는 십 분 만에 깊은 이완 상태, 휴식 상태에 들어갈 수 있고요. 궁극적으로는 행복에 이르는 가장 쉽고 빠른 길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명상 전체를 되게 잘 설명해 준 글이에요. 마지막에 보시면 근육을 단련하는 것처럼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자주 수련을 할수록 그 효과가 더 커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기초 명상을 그래서 어떻게 하나요? 라고 제가 제목을 적었는데, 여기서도 실은 제가 서두 처음에 말씀드린 명상이란 게 나한테 어떤 건가에 대한 글이에요. 제가 질문을 하면 각자 그거에 대해서 마음속으로 답을 한번 해보세요. 요즘에 자신의 마음이 편안해지는 장소나 시간대가 있나요? 자신이 좋아서 하고 있는 취미나 일이 있나요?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이 있나요? 자신이 좋아하는 운동이 있나요? 만나면 그냥 기분 좋아지는 사람이 있나요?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 그 답에 있을 때 자신이 그 안에 있을 때 그 느낌들, 그거를 기억하시면 되고요. 실제 현실 세계에서도 자신의 하루가 하기 싫은 일로 꽉 차 있고 만나기 싫은 사람만 만나고 있고 좋아하지 않는 장소와 물건들로만 꽉 차 있으면 진짜 누구나 그건 스트레스 받고 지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명상의 기초란 이러한 상태 위에 자신이 원하지 않는 현실에서부터 자신을 해방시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질문에 나왔던 그런 상태 또는 장소를 스스로 만들어 보기도 하고 그때 자신의 마음 상태, 느낌, 감정이 어떤 건지 자주 돌아볼수록 명상의 기초는 더 확실히 잡혀요. 그거를 바탕으로 저와 뭐 이완 명상 아니면 호흡 명상, 집중 명상을 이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meditation이라고 써있는 영어, 이거는 명상을 영어로 쓴 거고요. 이 앞에 있는 medi, M E D I라고 하는 어원은 라틴어 어원인데 다른 영어 단어, 뭐 medicine, 약이라고 하는 medicine, 아니면 메디컬, 의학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에서 실제 뭘 치료한다, 아니면은 원상태로 다시 되돌린다라는 의미가 있는 어두예요, 어두. 그래서 명상이라는 거는 우리를 정신적으로 또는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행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사설로 한자어에서는 어두울 명자에 상념, 상자를 쓰는데 상념 자체를 어둡게 하다. 그래서 자신의 본연 상태로, 깨끗한 본연 상태로 돌아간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돼요. 마지막 슬라이드에서도 정리를 해드렸지만 제가 지금까지 계속 그 우리가 편안한 상태, 뭔가 기분 좋은 상태, 아니면 차분한 상태, 그 상태를 점점점 자신의 걸로 더 만들어 와야 되고, 이제 힘을 키우면서 어, 명상을 더 연습하고 수련을 하면서 그런 상태로 자신의 일상이 풍부하게 채워지도록 하시면 훨씬 더 삶의 만족도가 높아지는 삶을 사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피피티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